안녕하세요. 핸지꽃입니다. 그 다음은 여섯 번째 옷을 한번 뜯어볼게요. 뭔가 큰 조명을 사고 싶어요. 저의 꿈입니다. 이 옷은 스완 셔링티 핑크색입니다. 정보는 여기. 오, 되게 재질이 좋아요. 진짜 부들부들한 재질. 진짜. 그냥 일반 분홍색 티입니다. 색감은 딱 제가 아까 보여드린 이 핑크랑 비교를 해보면 이렇습니다. 딱 색깔이. 근데 그렇다고 막 완전 파스텔 톤은 아니에요. 이렇게 쫙쫙 늘어납니다. 편하게. 이거를 이렇게 쫙 올려주면 크롭 느낌의 이런 셔링 티가 됩니다. 이런 셔링이 되게 검색어에 많이 올라왔길래 셔링 들어간 걸 한번 사봤습니다. 근데 이거는 살짝 이거 셔링 없이 이거 조이는 거 없이 입으면 좀 밋밋할 것 같기는 해요. 그 다음 일곱 번째 옷을 뜯어볼까요? 사실 제가 몇 개를 샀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10만원치 한 번에 결제를 해가지고 옷 몇 개, 왜 이리 많지? 이거는 H라인 면스판 미니스커트입니다. 정보는 여기. 제가 키가 좀 큰 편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짧은 치마를 좋아합니다. 아니면은 하이 웨이스트나 롱 치마도 골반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살짝 골반 위에 허리 조금 밑쪽 배부터 시작하는 거를 그런 롱스커트를 좋아해요. 짠! 완전 흰색이에요. 비침은 제가 한번 입어보고 말씀을 해드릴게요. 이거 흰색 치마는 원래 좀 예민한 게 그 이너가 얼마나 비치냐에 따라 좀 그렇잖아요. 제가 진짜 이것저것 후기를 진짜 많이 봤어요. 내 허리가 살짝 클 것 같아요. S 사이즈인데도. 허리 쪽은 이거 스판이 하나도 없어요. 그냥 완전 그냥 딱딱. 이거는 이렇게 지퍼로 열고 닫습니다. 따로 보시면은 안에 그 속바지 내장도 아니에요.
그 다음 여덟 번째 옷을 뜯어볼게요. 이거는 에이블리 맨투맨 1+1 해서 샀어요. 정보는 여기. 집에 맨투맨이 없어요. 그냥 청바지에 편하게 맨투맨 입고 싶어도 막 니트나 이런 거밖에 없고 편한 맨투맨이 없어가지고 최저가로 나와 있는 1+1짜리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이 두 색깔을 샀습니다. 아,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짠! 이건 퍼플. 색감은 이래요. 그냥 진짜 무지 맨투맨? 딱 봄용인 것 같아요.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. 진짜 이런 얇은 맨투맨입니다. 정말 아무렇게 입을 수 있는 맨투맨을 샀어요. 그 다음에 옐로우 색깔. 노란색이 엄청 이뻐요. 제 마음에 완전 들어요. 이게 머스타드 색이 아니라, 아, 머스타드 색인가? 이거 뭔 색이라 해야 되노? 봄, 가을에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색깔인 것 같아요. 1+1이라서 엄청 잘 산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옷을 뜯어볼게요. 이거는 고고싱에서 샀어요. 이름은 중독 팬츠 버전, 코튼 일자 크림 버전. 정보는 여기. 이거 고고싱의 팬츠 보시면은 키랑 그 다음에 사이즈 이런 거 고를 수 있는 게 있어요. 키에 따라 바지 길이가 다 다르게 나오나 봐요. 그래가지고 저는 160, 그 다음에 M 사이즈 27에서 28인치로 샀어요. 그 후기 보니까 26인치 S자로 사면은 좀 작다는 말이 많아가지고 어차피 이거 스판이 있는 걸 샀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좀 널널하게 입기 위해서 샀습니다. 이거는 다른 거 다 비닐 포장 왔는데 이거 보면 요렇게 왔어요. 이거 그 수영복 담는 것처럼 이렇게 왔네요. 색깔은 이래요. 크림 색깔. 딱 크림 색깔. 진짜 색깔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짝짝은 아니지만 그래도 적당히 스판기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일자 핏으로 똑 떨어지는 제품이고요. 그다음에 이거 밑에다가 이렇게 접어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밴딩은 아니고 그 앞에 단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색깔을 좀 걱정했거든요. 탁한 크림색은 막 코디하기도 애매하고 이래서 좀 밝고 파스텔 톤의 크림색을 원했는데 딱 그런 느낌이에요. 굉장히 잘 산 것 같습니다.
다음은 제가 나중에 시켰는데 지금 와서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잠옷이에요, 잠옷. 정보는 여기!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. 공주공주하게 생겼어요. 제가 원래 이거는 이번 영상에 안 넣으려고 했는데 2탄으로 만들다 보니까 뒤늦게 와가지고 같이 넣어보려고 합니다. 너무 예쁘게 생겼죠? 면 소재, 면 소재. 이렇게 공주 같은 프릴이 달려있어요. 이 프릴이 이렇게 달려있습니다. 되게 곰돌이 같을 것 같아요. 바지도 있어요, 바지. 짠! 바지는 여기 밑에. <laughs> 완전 프릴이 포인트입니다, 이거는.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. 짠! 되게 곰돌곰돌하지 않나요? 되게 프릴이 많아서 까칠까칠할 줄 알았는데 그거는 또 아니에요. 프릴 때문에 막 잠을 못 자겠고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뭔가 먹다가 흘리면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은 그런 잠옷입니다. 제가 잠옷을 엄청 많은 종류를 해가지고 인스타 투표를 했는데 친구들이 이게 제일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잘 산 것 같은데 너무 공주공주 해가지고 너무 공주스러워요. 그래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짠! 이렇게 언박싱을 다 해봤어요. 짠! 여기 안에 있던 그 많은 택배들을 다 뜯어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제가 10만원치 지른 게 하나도 만족도가 낮은 게 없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, 저는. 이제 언박싱 영상도 찍었으니까 이 옷들을 입고 나갈 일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. 안녕!